추자도 바다에 수년째 정화되지 않은 오·폐수가 배출되고 있었다는 사실 어제 보도해드렸죠. 취재진이 하수처리시설의 점검 일지를 분석했더니 사실상 제 기능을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문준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악취를 풍기는 누런 오·폐수가 추자도 바다로 배출됩니다. 뿌연 부유물질이 바닷물과 그대로 뒤섞입니다. 정화되지 않은 오·폐수가 배출되는 곳은 이곳에서 1.3km가량 떨어진 신양리 하수처리시설. 주민들은 그동안 하수처리시설의 설비가 자꾸 고장이 났다고 말합니다.
저희가 이거를 처음에 신설을 할 때 그 제주도를 몇 군데 댕겼거든요. 다 보고 와서 수질 검사 다 하고 이걸 만들었는데 처음에 잘 때는 중간에 이제 모다가 고장 나고 지금까지 제가 모다가 안 돌아가니까 우리 쳐갖고 있잖아요. 전부 쳤다 지금.
지난해 신양리 하수처리시설의 점검 일지를 살펴봤습니다. 하수찌꺼기인 오니반송 시급, 생물학적 처리를 하는 포기조 상태 불량, 운전 패널 조정 안됨, 고장, 수리 필요, 전체 시스템 개조 필요 등이 일지마다 기록돼 있습니다. 1년 중 절반가량 기계 곳곳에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하지만 잦은 고장의 근본적인 원인은 찾지 못했습니다.
노후된 기계가 좀 많고 배편이 굉장히 좋지 않아가지고 고장난 기계 확인하고 다시 이제 기계를 주문해가지고 오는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다른데 만일에 열흘에 될 것 같은 얘기는 한 20일 이상이 지나야 수리가 되는.
하루 100톤의 방류량 기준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200에서 300톤 초과는 부지기수에 많은 날엔 16배를 초과한 1,600톤이 바다로 배출됐습니다. 관리감독기관인 제주도 상하수도본부는 몇 년이 지나서야 원인을 찾기 위해 용역을 발주하고 현장 점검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았던 추자 면사무소는 제주시와 상하수도본부에 하수관로 시설 개선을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